2025년 5월 4일 주일 어린이 주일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은 교회에서 어린이 주일로 지키는데 몸된 가정에서도 예배드리면서 귀한 성일로 지킵니다. 주께서 받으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 안에서 어린이를 사랑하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처럼 주어진 이 현장 속에서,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 어린아이들을 늘 사랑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놀랍도다 주 크신 이름 온 세상 주에 다 전파하라. 주 예수 높으신 이름 찬양 없도다. 주 능력으로 늘 보호하고 오늘 곁에 함께 계시네. 그 보좌 앞에서 큰 무리 모여 주 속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저 보좌 위에 앉으신 주께 큰 소리 높여 영광 돌리세. 저 천군 천사들 그 앞에 다 머리 숙여서 경배하리네. 하나님께 다 찬양하라. 영광과 권능 지혜와 존귀 저 천사와 함께 주께 돌리고 그 영원한 사랑 다 감사하세.
아멘. 신앙고백 새로 나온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오늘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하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복된 성일 주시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크신 은혜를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영광 받으시고 오늘도 우리가 도구하고 구하는 모든 것을 주께서 응답해 주시고 필요에 따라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어린아이들을 주 안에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하여 더 기도하게 하시고 귀한 우리 손자 손녀들에게도 크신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어린이 이 시절을 보내는 그러한 귀한 생명들 위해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저들이 이 나라의 새싹이요 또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싹들입니다. 잘 자라게 하시고 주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와 성품이 익어가도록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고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전 교회 모든 곳곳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예배드리는 모든 심령 심령을 받으시고 복에 복을 더해 주시고 저들의 지경이 넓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도 소외되고 연약한 자들을 찾아가 주시고 그들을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린 예물을 축복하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 속에서 큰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26장에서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상 26장 6절부터 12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부터 12절.
이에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하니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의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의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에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의 백성들은 그를 둘러
아브넬과 누웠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당신의 손에서 넘기셨나이다.
원수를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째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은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라고 하는 말씀으로 잠깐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시편 23편을 무척 좋아합니다. 그래서 암송을 하고 지금도 그 구절을 이따금 이렇게 마음에 두어서 되새겨 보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 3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렇죠. 그 23편 3절에 보면 다윗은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그걸 다닌다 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근데 시편 23편은 다윗의 전 일대기를 아주 집약해서 요약한 그런 아주 깊은 시의 내용입니다. 다윗의 일대기 보면 바로 그런 것들이 계속 점철되어 있었어요. 다윗이 무슨 나가지고 좋은 그런 요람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또 잘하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그의 일대기를 이렇게 보게 되면 수 없는 그런 대적들, 그런 관계 속에서 또 살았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린 시절부터 계속적으로 그의 노년기에 이르기까지 계속 이런 것이 점철되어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런 점철된 생활, 그 인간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일들이잖아요. 민족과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일들인데 그런 일들이 계속돼요. 근데 근접한 사람들에 의해서 그 큰 고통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항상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의 그것대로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하신 그 일 따라서 그대로 순종하면서 살았던 삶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신앙이 이제 참 대단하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자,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난 내용이 뭡니까? 그의 장인은 사울이 다윗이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고 좋아하기 때문에 죽이려고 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울 왕은 뭐 피도 눈물도 없는 거예요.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끝까지 지키기 위해서는 자기에게 대적되는 그런 적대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을 가차없이 처단하게 해야 되는데, 한 번 가서 이제 다윗을 추적하면서 쫓아가면서 그곳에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만 그건 죽이지 못했죠. 미갈인가요? 그 미갈에 의해서 다윗을 갖다가 창문으로 내려보내가지고 살리게 하는 것도 있죠. 또 도망다니다가 만나서 죽이려고 하는데 그것도 수포로 돌아가죠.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도 보게 되면 다윗이 이제 가는 곳에 사울 왕이 이제 사울에게 기브아 사람들이 밀고를 하는 거예요. 이쪽으로 다윗이 와 있다. 사울 왕이 이제 자기의 수하에 있는 그 부하를 데리고 그를 쫓아가는 거죠. 그 추격하는 가운데 다윗은 이제 그 아비새라고 하는 그 수하의 장군, 그 수하에 있는 아주 용맹한 그런 그 부하를 데리고 그곳으로 갔어요. 가 있는 것이죠. 진을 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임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그렇게 하지 못한다. 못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지 우리가 해서는 안 된다. 특별히 그리고 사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서 사무엘이 기름을 부어서 세웠기 때문에 그를 죽여서는 안 된다 하고 그의 이제 그 머리에 있는 창과 그것만 뺏어 그냥 가져온 거죠. 그래서 다시 그것을 알려주면서 사울이 다윗에게 참 죽일 수 있었는데도 죽이지 않고 돌려보내니까 그 감사의 뜻을 전하면서 맨 마지막 장 그 끝절에 보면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가 복이 있을 것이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위경에 처한 사울을 죽이지 아니하고 다윗은 살려주게 된 거죠. 근데 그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에요. 그 뒤로 계속적으로 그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신접한 여인까지 찾아가잖아요. 그래서 죽이려고 하는데 결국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사울은 자기 길로 간 거죠. 그래서 그 활을 맞아가지고 중상에 있었을 때 적군에게 나를 죽여달라고 그랬지만은 적군이 죽이지 못하죠. 그리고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죽이지 못하니까 자기가 자기의 그 칼에 넘어져서 죽었다라고 하는 그 31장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이렇게 우리 드리는 거는 다윗하고 사울의 이 관계 속에서 사울은 전부 인간적인 생각으로 계속적으로 통치의 개념을 삼았어요. 근데 다윗은 어떠냐? 인간적인 그 생각으로 통치의 개념을 삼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을 따라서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동행하는 그 신앙을 우리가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것이죠. 임마누엘. 하나님이 늘 다윗과 함께 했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이 삶의 현장 속에서 좀 불편한 관계가 있을 수 있는 뭐 가족도 있고 친구도 있고 동료들도 있고 그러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 의해서 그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이제 인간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사람, 사울과 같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저 하나님 편에서 생각하는 그런 다윗과 같은 사람도 있어요. 이걸 정면에 딱 나타냈을 때는 다 인간적인 사람들의 생각은 다 같은 그런 분류를 따르기 때문에 다 그쪽으로 추종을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일어나고 있는 우리나라의 일도 그렇잖아요. 그 이런 일들도 보면 사람의 생각으로 하는 사람이 일시적으로 사람들이 굉장히 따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반대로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서 그 일을 책임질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그대로 믿고 그대로 순종하는 그런 사람들, 그 사람들 편에서 하나님은 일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그 국가적인 지도자라든지 또 우리가 일반 이 가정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라든지 사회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은 언제든지 적대적인 관계가 있어요. 대적적인 관계가 있는 거예요. 예? 우리가 진보라든지 보수라든지 뭐 정치적인 싸움입니다만은 이런 게 다 있는 거고, 교회 안에서도 있잖아요. 교회 안에서도 같은 하나님을 믿고 같은 예수님을 믿고 같은 성령 안에 있는 그런 사람들도 보면은 항상 분쟁의 요소가 있어가지고 교회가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신학을 보면은 그것을 갖다가 전투적인 교회라고 합니다. 항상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지 않을 때까지는 언제든지 이러한 것은 계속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신학적 사상도 마찬가지죠. 예? 그리고 교수들 가운데 보면은 진보, 보수 이런 뭐 세상 정치적인 게 아니라 반대적인 개념으로 항상 계속적으로, 그리고 신학적 논쟁이 계속적으로 되어 있는 거죠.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요. 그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하는 것은 인간 개개인의 판단에 의한 게 아니라 의해서는 그 결론이 나지 않아요. 그건 하나님께 주시는 그런 그 은혜를 받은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그 일대로 되어져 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다윗과 사울을 이렇게 보면서 사울은 인간적 면으로 자꾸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그가 그 자신이 생각한 그러한 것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되자 결국은 전투 속에서 죽게 되는 그 죽음도 비운의 죽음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그의 자녀들까지도 뭐 요나단까지도 같이 그렇게 죽잖아요. 그래서 31장에 보면 그 나와 있는데 좀 비참한 거지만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절, 5절을 이렇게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31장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자르라. 할례 받지 않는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짐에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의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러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그 6절에 보게 되면 그 세 아들도 요나단도 거기 싸움에서 죽게 되는 그런 비운의 결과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반면에 다윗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 계신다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 중심으로 그 일을 갖다 자기가 처리하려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그의 목도에, 그 현장, 삶의 현장에서 목격하게 되는 것이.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들은 항상 세상 사람들에 의해서 환영을 받는 게 아니라 환영을 받지 않아요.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은 그를 환영하시고 그를 인정하시며 다윗은 사울이 죽고 난 이후에 다윗은 그 제2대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권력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금의 본문을 통해서 우리 자신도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삶의 현장 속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내가 어느 편에 속해 있는가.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을 보면서 그 얘기를 드렸듯이 시편 23편이 제가 잘 암송한다고 그랬죠. 잘 이렇게 여호와는 나의 목자니 내게 부족한 것이 없. 그가 나를 쉴만한 물가로 늘 인도하신다라고. 세상이 뭐예요? 사망은 음침한 그 골짜기를 내가 다닌다 할지라도 절대 내가 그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고백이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삶의 여정 속에서 우리가 굉장히 이런 믿음 생활을 하면서 그 어려움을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런 순간에 우리는 다윗과 같이 항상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내 편이 되어서 내 이 삶 속에 오셔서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고 믿음 생활에 아름답게 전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나의 모든 삶 속에 오셔서 역사하시는 것을 늘 고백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하는 다윗과 같은 고백이 우리 입술에서도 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는 우리를 대적하는 그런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아멘.
그때그때마다 사람의 생각으로 이런 일을 해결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로 우리가 그 눈에 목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의 현장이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지금까지도 부족한 종과 우리 가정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주님 부르신 그날까지 이런 아름다운 믿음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우리의 이 사는 생애 한 기간 동안 항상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셔서 일하시는 것을 눈으로 보면서 항상 감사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옵고 빌고 원합니다.
아멘.
오늘 어린이 주일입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 속에 있는 어린아이들 뿐만 아니라 모든 이 땅에 사는 우리 어린 생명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그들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가득 찬 한 삶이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민족의 미래가 바로 어린아이들에게 있는 것을 고백하고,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소중하게 우리가 늘 기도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363장 드리겠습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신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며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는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돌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이 생명을 기다리고 바라는 나의 영혼 주님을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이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